처음에 모세가 하나님을 만났을 때 하나님이 이렇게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출애굽기 3장입니다. 출애굽기 3장. 이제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서 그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시죠. 이 구원의 이 출애굽 사건이 우리 구원의 그림자입니다. 이 모세가 예수 그리스도의 모형이죠. 그래서 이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해냈듯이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구원해내셨습니다. 그런데 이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시기 전에 직전에 하나님이 모세에게 알려주셔야 되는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하나님의 이름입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그러니까 내가 누군지는 잘 알 필요 없고 내가 너희 그냥 꺼내가지고 홍해 건너게 해줄게, 가나안 땅에 가게 해줄게, 이렇게 되지 않습니다. 구원은 전부 다 어디에 달려있냐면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아는 데 달려있습니다. 근데 모세에게 처음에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이 자기가 어떤 분인지 알리시기 전에 먼저 모세에게 알리셔야 했습니다. 네, 보시죠. 유명한 장면이죠. 그 떨기나무에 불이 타고 있는데 그 떨기나무가 타서 없어지지 않고 계속 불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모세가 이게 신기한 장면이라 그걸 보러 가는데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죠. 4절에 3장 4절에 여호와께서 그가 보려고 돌이켜 오는 것을 보신지라 하나님이 떨기나무 가운데서 그를 불러 가라사대 모세야 모세야 하심에 그가 가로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그 다음에 하나님이 처음으로 모세에게 하시는 말씀을 한번 들어보시죠. 하나님이 가라사대 내게로 빨리 와라. 내게로 주저하지 말고 와라. 이렇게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처음에 하시는 말씀이 뭐냐면은 이리로 가까이 하지 말라. 너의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그 땅이 거룩한 게 아니고 하나님이 거기 계시기 때문에 거기가 거룩한 곳이 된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하나님이 자기의 거룩하심을 나타내셨는데 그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서 사람이 처음 듣게 되는 하나님의 음성은 뭐냐면 내게로 빨리 와서 안겨라 가 아니고 내게로 가까이 오지 말라. 이게 모든 사람이 하나님 앞에서 들어야 될 하나님의 최초의 음성입니다. 멀리 서서 떨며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봤을 때. 저희에게 말씀하지 마십시오. 저기가 죽을까 하나이다.
세례 요한이 어머니 뱃속에서부터 성령으로 충만했던 그 세례 요한이 예수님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를 했죠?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할 수 없는 사람입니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을 처음 봤을 때 뭐라고 얘기했죠? 아, 나 예수님 좋습니다. 예수님 참 괜찮은 분이시네요. 이렇게 얘기한 게 아니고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이게 하나님과 사람의 거리입니다. 본래 우리의 상태가 이런 상태죠.